점남이 다리인 줄 알았다. 점남이 어떻게 들어왔어? 문 닫혀 있는데. 아, 위에 임시로 지금 떨어져가지고 고무로 해놨더니만 슬 당기니까 빠져나가네. 점남이 나가라, 점남이. 점남이 나가라. <laughs> 나가라, 나가라니. 이놈의 자식아. <laughs> 저렇게 쉽게 나가래. 떨어져가지고 고무줄 내놨더만. <laughs> 점남이 바로 눈치채고 실 들어오네. 막내가, 막내 아니 왜 그래? 막내 왜 저래? 다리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우리 다리. 다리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어? 밖에서 애들이랑 좀 같이 있다가 잘 때 돼가지고 그때 들어오자. 어? 우리 이제 밖에 적응 좀 해야 돼. 응, 다리. <laughs> 우리 다리. 다리 들었나 이제. 아휴, 들었나. 어쩔 수 없다. 점남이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데, 아주 고무줄 저, 바꿔야 되는데, 아. 문이 약간 짜증냈다.
<laughs> 역시 눈빛으로 제압을 해버리네. 점남이. 오, 잽도 안 되는데. 오, 무늬도 먹을 때는, 오, 무서운데. 점남 안 입고 와서 대기하고 있으라. <laughs> 점남이. 아, 조금이는 그냥 안 밀고도 자연스럽게 들어와 보네. <laughs> 덩치가 작으니까. 오, 조금이 나타나니까 니 바로 비켜주네. 우와, 오, 동성차별이 너무 심한가 이가? <laughs> 아, 조금이 그냥 오빠에 데려왔네. <laughs> 아, 꼬리도 왔어. 아, 조금이는 간식에는 관심이 없어 지금. 아, 오, 조금 있다 보네. 점남이, 오, 밖으로 차지했어. 뭐 니니 덩치 커가지고 어떻게 나갈래 그쪽에? 조금이 빠져나가도 니는 빠져나갈 수 있겠나? 아, 힘으로 밀어붙이면 나가지겠다 그래. 점남이 니 이제 그만 물어. 점남이. 어? 그만 물어 이놈의 자식. 이거 다 먹을라. 다리도 먹어야지. 자, 이제 나가라 이제. 응, 꼬리야 그거 좀 비켜줘라 입구에. 어? 점남이 나가라. 응? 우리 문희는 아버지 문 열어줄게. 문 열어줄게. 나가라. 자, 빨리 나가시야. 꼬리 이제 <laughs> 꼬리 드론 나가면 꼬리. 3, 2, 1, 땡. 까치리 땡. 자, 나가시오 이제. 문 닫는다. 예, 탱탱하게 해놨다. 응? 다리 뭐야? 눈물 흘렸나 혹시? 응? 침 흘렸어. 응, 핥은 거야? 응, 놀래라. 응, 눈물 흘린 줄 알았더니. 그래, 여기 할아버지가 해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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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다리 발바닥 핥으면서 니 같이 핥았네. <laughs> 배 만지는 거 싫어? <laughs> 배 만지는 거 싫어. <laughs> 배 만지는 거 싫어. 다리는 다리로 밀어. 다리. <laughs> 배만 만지게 밀어.
<laughs> 아, 이제 할아버지 거 이제. 아이고, 할아버지 거 이제. 니는 이제 <laughs> 할아버지 배가 이제 니는 놀이터 놀이터. 이놈 자식. 이거. 아휴, 네가 알아서 가지고 놀아라. 뭐 장난 칠까 지금 언니 고민 중이지. 아이고, 이놈의 자식아. 어? 아니, 니 할아버지 이래 좋아해가지고, 어? 할아버지 없으면 니 어떡할래? 아휴, 이놈의 자식. 걱정이다, 걱정이야. 아유. 그래도 지금 할아버지하고 있는 시간을 지금 내가 많이 컨트롤하고 있어 지금. 아휴, 이놈의 자식. 에휴. 할아버지 방에 들어왔을 때는 재밌게 놀아. 응? 그래야지 우리 다리 스트레스 받은 거 <laughs> 할아버지 방에서 해소하지. 아휴. <laughs> 작업을 다시 시작을 합시다. 까까까까까까. 에이, 누가 들어가 있네. 다리가. 다리 거기 들어가 있어. 어? 니는 이놈의 개미. 아, 가서 아, 나 이제 그거 써야 되는데, 다리야. 아, 다리야 이제 나온나? 할아버지 이거 써야 돼. 나 이거 가지러 왔다가 다리 니 때문에 그냥 갈 뻔했다. 다리야 나오시오. 깨둥이. 꼬순이. 아, 꼬물이 왔다. 아, 저 꼬순이 겁도 없이죠. 밖에 풀 뜯어 먹고 있다 지금. 꼬물이, 꼬꼬들 괴롭히면 안 돼, 꼬물이니. 어?
우리 까칠이었어. <laughs> 우리 까칠이었어. <laughs> 그래. 잠깐 꼬물이 저 내려갔다. 내려가가지고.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꼬물이 저, 아이고. 꽃순이 다 알고 있어. 아이고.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니하고는 못 놀아줘, 지금. 잔디 깎아야 된다. 다리도 왔어. <laughs> 잔디 깎아야 돼. 아, 소리 좋다. 벌써 1시간 지났어. 아, 시간 빨리 가네. 아, 해지기 전까지 저 안에까지 다 할 수 있겠지, 그래. 내일 새벽에 5시에 출발해야 돼. 벌초 가려면. 꼬순아, 꼬순아, 꼬순아 위험, 꼬순아 위험. 저 봐라, 저 봐라. 아이고, 꼬물이. 아이, 꼬물이, 꼬물이 저. 꼬순이 이제 지금 꼬물이 약 올리는 거지. 근처에 가가지고. 입맛 따시지 마라, 이놈아. 아, 눈썹이 뭐 보고 있나? 아, 밖에 풀도 정리해야 되겠다. 아, 빨리 자라네. 깨깨깨깨깨깨. 어이구, 우리 털 다 났어. 근데 니 왜 이리 빼빼 말랐어? 어? 육순이. 육순이. 덩치 차이가 많이 난다. 육순이, 육순이. 육순아, 육순아, 뒤에 고양이. 깨치리. 어이, 깨치리. 요래. 누가 떼줬지? 응. 진짜 이제 가을 날씨네, 가을 날씨야. 이제 나오지 마라. 문 닫았다. 어? 이제 똥 치우고 정리를 합시다. 정리하고 들어가 빨리 청소하자. 청소를 합시다. 청소를.
아, 다리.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소심이 니 거기 있어. 다리 있을 줄 알았는데 다리가 더 아프스가 뭐. 소심이 니가 그걸 좋아하네. 다리 나가뿐나. 아, 그래 소심아. 아, 다리 나가뿐네. 아, 다리 넣을래 했더만. 너희가 오늘 그거 자나. 어. <laughs> 뭐냐, 조금 오랜만에 그거 자네. 어, 우리 막내는 그거 자고 있어. 우리 깨지. 깨지 니를 그 구석에 자주 자네. 공하고. 왜 기침을 하나? 어? 할아버지 문 닫아줄게. 응. 오, 이제 가을 날씨다 이제. 저녁 되니까 다리야, 우리 다리. 뽕. 이쁘이고 있고. 다리가 있어. 다리야 와 빨리. 어? 꼬리 깨뚱이 거 자고 있고. 다리야 와. 아니, 다리니 마당에서 울고 있는 줄 알았잖아. 할아버지 걱정했지, 이놈의 자식. 원래 오늘 울산에 갔어야 되는데. 밖에 CCTV를 못 보니까 왜 이렇게 갑갑해. 괜찮아, 괜찮아. 자자, 오늘 할아버지도 한 30분만 있다 잘 거다. 사시미, 사시미, 사시미. 5일 만에 오늘 약 하나 먹었네. 10일치 약 다 와가지고 지금 20일 됐네. 약 2개 남았다. 눈물 흘렸어. 눈물 흘렸네. 아휴, 내가 그랬니 마당에서 울고 있을 것 같더라 그래 이놈 자식. 아휴.
거기 자고 있어. 할아버지한테 오지 말고 그거 잘 알겠지? 할아버지, 이제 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 응. 잘 자, 우리 다리. 뽕. 다리. 다리야, 나 할아버지 이제 가야 돼. 준비해가지고. 다리도 이제 밖에 나가 있어야 돼. 알겠지? 뚱. 우리 누리였어. 우리 누리였어. 안에 있었네. <laughs> 왜? 그래, 가뿌. 우리 까칠이자. 우리 까칠이. <laughs> 까칠도 그저 가뿌라. 우리 조금이. 조금이. 그래. 이제 우리 문이. 이제. 니도 그저 갈라 그랬지. 예, <laughs> 이봐라, 이봐라. 애들 아침에 다 피한다, 나를. 우리 막내는? 우리 막내. 역시 우리 막내. 다리는 안 나와? 아, 할아버지 한 30분 준비해야 돼. 준비하고 나갈 때 같이 나가자. 그래서 밥 먹고 있어. 오늘 다리야, 이제 나가자, 우리 다리. 어? 나가기 싫어. <laughs> 할아버지가 해도 안 되는데 벌써 일어나서 뭐하고 있지? 이 뭐야? 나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고 있나, 지가? 나가야 된다. 어? 다리야, 나가자. <laughs> 나갈 폼이 아닌데. 전혀 감을 못 잡고 있어, 우리 다리. 자, 우리 다리 나갑시다, 이제. 응, 나가자. 이거. 나갑시다. 별로 눕는 게 아니고. <laughs> 나가자, 우리 다리. 나가자. 자, 나가시오. 자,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자, 나가자. 이거 착하다. 자, 이 방에 불 끄고, 뽕. 나갑시다. 아버지 이제 가야 돼. 할아버지 없는, 아니다, 할아버지 뭐. 그래. 오후 늦게 올 거야. 일단.
괜찮아. 밖에도 이제 챙기고 가야 돼. 누습이. 누렸어. 누렸어. 다리는 우리 다리 어디 갔어? 다리 깨뚱이. 다리 안에 있나? 다리야. 다리 안에 있나 보네. 까칠이. 우리 다리 안에 있었어. 어이구 좋아라. 어이구 좋아라. 뽕. <laughs> 우리 다리 안에 있었어. 안 울었나? 얼굴 한번 보자. 안 울었네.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빨리 와도. 12시간, 13시간 걸렸네. 다른 애들은. 아, 이쁘이. 위에 뽕 꼬리네. 꼬리. 밥하고 충분히 있지. 우리 점남이 소심이 <laughs> 위에 막내. 아우. 아, 정리하고 빨리 씻고 쉬어야 되겠다. 더 죽겠다. 잠 죽겠다. 누리였어, 일로 한번 먹어라. 누리였어. 아. <laughs> 하와 마라. 아, 안 보고 싶었나? <laughs> 바로 들어가 보라. 아이고, 누리 부끄럽나니다. 아, 내일 저 밖에 풀 좀 정리하고 나무 좀 잘라보자. 아, 깨뚱이 깨뚱이. 이날이 앞에서 대기하고 있나? 이제 들어올래? 어? 빨리 들어오시야. 화장실 가나? 막내도 들어올래, 막내? 점남아, 여 안에 아무것도 없다. 간식 문희영아가 다 먹었어.